티엔티엔 중국어.
독학 첫걸음!
大家好, 진준입니다.
성구현입니다. 오늘은 좀 비장합니다. 실제로 지금 팟빵 이거 시작하기 전에 진준쌤한테 그랬어요. 준아, 이거 오늘 장난 아니다.
어, 비장한 BGM 깔아줘야죠.
비장한 빰빰.
이거 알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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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뭔지 알아요?
<laughs> 태조왕건 마곤이로구나.
<laughs> 맞아, 맞아.
머릿속에 가르쳤다.
<laughs> 비장하게.
철퇴를 가져오거라. 저 녀석의 마곤 일절만.
일절만 해, 진짜.
자, 그만할게요. 자, 근데 갑자기 우리 지금 책이 3분의 2가 끝났는데 선생님 1부터 10까지가 왜 나왔지?
네.
우리를 무시하나? 이게 1부터 10까지 왜 나왔죠?
아니, 1부터 10까지를 중국어에서 쓰려면 여러분 중국어에서는 숫자가 쓰이기 위해서는 한국어에서처럼 뭐 한 개인지 한 권인지 한 잔인지와 같은 단위가 붙을 때가 있어요.
아, 是吗?
네. 그래서 이게 한 잔, 한 개, 한 분, 한 병, 한 대 뭐 이런 것들이 다 중국어에서도 단위로 사용이 되는데 한국에서는 보통 이걸 명사처럼 명사로 범주를 짓잖아요.
아, oh my god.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불완전 명사 아니면 뭐 이전 명사 이렇게 되는 건데 근데 중국어에서는 이걸 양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是是是是是是是是是. 불완전 명사. 양사 量词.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물의 양을 수량을 얘기를 할 때 쓰는 단어다라고 해서 숫자 뒤에는 양사를 쓰는 거예요.
아하하. 그리고 양사를 배운 순간부터 이제 초급에서 약간 중급으로 올라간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맞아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 오늘 중국 양사가 많죠?
네, 많아요.
그러니까
정말 다양해요.
일예로 말씀드리면 <laughs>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동물을 셀 때 뭐라 그래요? 한 마리잖아요.
마리,
중국은 물론 마리라고 지칭하는 게 있긴 있지만 되게 디테일해요.
어,
말 한 필 이런 거, 소 한 마리, 두 이렇게 말을 하죠.
필, 어, 한 마리, 한두, 어,
그러니까 뭔가 긴 것들의 양사는 또 条를 많이 쓰고 막 좀 복잡해요.
조. 어.
예.
근데 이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외국어의 입장으로 중국어를 배우면서 차근차근 하나씩 기초부터 시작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是是是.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이런 것도 있어요. 어느 정도 중국에 대해서 혹은 중국어에 대해서 익숙해지면 양사로 알아보는 중국 문화, 중국어 수업 이런 것도 있다?
아, 재밌겠다. 그 나도 듣고 싶다.
어, 맞아.
와.
그래서 이게 양사와 같은 경우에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아, 이런 명사, 이런 사물을 셀 때는 이런 양사를 셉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로 접근하면 굉장히 다양하고 재밌다?
재밌겠네.
음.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양사를 다 알고 있죠?
다라고 하기보다는 일단 일반적인 거는 다 알고 있죠.
이봐, 이봐. 좋네요.
예, 예를 들어서 한국 사람한테 차 한 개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 차 한 뭐라 그래요?
안 하지. 잔.
차 한, 그 마시는 차 말고 몰고 다니는 차.
아, 대.
어, 그치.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네.
오늘 한 잔 배울 거예요. 잔이 중국어로 뭐죠?
杯.
191쪽에 있는데요.
네.
사실은 뭐 여러 가지, 뭐 이 잔도 있잖아요. 실제로 이 잔.
<laughs> 네.
<laughs> 근데 오늘 잔 배워볼게요. 杯.
네.
실제로 제가 장희안 쌤이랑 옛날에 할 때 있잖아요.
네.
杯라는 말을 안 하고 그냥 애드립을 했었는데 당연히 장희안 쌤이 一杯 할 줄 알았거든요.
음.
근데 一盏 하더라고요.
一盏茶.
一盏茶 그냥 하더라고요.
근데 왜냐면 한국에서는 차를 요즘에 보면 티백 같은 데다가 되게 컵에다가 많이 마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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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요즘에 그거랑 다르게 중국에 제대로 되어 있는 그 다도와 같은 닭이라 그러잖아요.
아하, 예, 예.
그래서 그 잔을 杯라고 안 불러요.
一盏. 아, 맞군요.
또 그래서 一盏茶가 되는 거예요.
ZHAN. 그렇군요.
네.
아, 그건 더 되게 고급스럽네.
네, 그리고 주전자 같은 경우에 거기에 담겨 있는 건 一壶茶.
一壶茶. 그렇죠, 그렇죠.
또
그 주전자.
네.
좋아요. 좋습니다. 근데 너무 어려웠고요.
네.
간단하게 이제 오늘은 이제 가장 만만한 거. 단위에 가장 만만한 게 뭐예요? 만만하면 한 개, 두 개죠. 뭐 개죠.
个个어.
개가 뭐죠? 个. 그럼 한 개가 제가 할게요. 숫자 1이 일성이니까 一个.
一个
자, 190페이지입니다. 잘 보세요. 숫자 1이 성조가 3개입니다. 원래 일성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숫자 1 뒤에 1성이거나 2성이거나 3성 중에 하나가 있으면은요, 4성으로 바뀝니다.
네.
2. 아예 성조가 바뀝니다. 2.
네.
그래서 예를 들어 하루가 중국어로 一天이라고 합니다.
一天
一天 이게 아니고요. 4성이거나 경성이 오면은 2성으로 바뀝니다. 아예 표기가 바뀝니다.
네.
그래서 한 개가 一个라고 하는 거죠.
一个
이해되셨나요?
네.
안타깝지만 190페이지에 밑에는 박스 못 외우시면 큰일 납니다. 그럼 한 개 다시 한번.
一个
그럼 두 개는 두 개부터 똑같아요. 二个.
两个
자, 우리도 2개라고 안 하잖아요.
네, 두 개.
두 개, 两个. 그럼 세 개는 또 다른 게 있나요? 아, 그냥?
三个
예, 3부터 똑같아요. 三个. 자, 그럼 한 개부터 출발.
一个三个五个七个九个
两个, 四个, 六个, 八个. 자, 九个,九个, 1, 2등 때문에 十个 그러면 안 되죠. 十个이성 경성이니까.
对
그럼 한 잔. 여러분 오늘만큼은 이 팍, 빵 이거 음성 많이 돌려보셔야 됩니다. 한 권.
一本
뒤에 삼성이니까 사성으로 바뀌어야죠. 一本, 두 권.
两本
따라오고 계시죠? 三本,
四本
五本,
六本
七本, 九本.
八本10本
이렇게 괜찮아요? 그럼 한 잔.
一杯三杯네.
两杯이렇게. 그럼 선생님 커피 세 잔이 뭐예요? 제가 할게요. 咖啡三杯.
三杯咖啡네.
영어랑 똑같죠? 그러니까 숫자가 먼저 와요, 중국은.
여러분 언제까지나 명심해 두는 거, 우리는 지금 기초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일 정확하고 제일 정석인 그 순서대로 연습하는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 회화를 하거나 평소에 쓸 때는 정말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요만큼은 봐줄 수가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위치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지금 정확하게 기초 수업을 익히는 단계이기 때문에 꼭 항상 어떻게 三杯咖啡 숫자를 앞에 놔야 돼요.
아, 그렇구나. 사과 세 개가 세 개 사과라고 해야 됩니다. 그러면 세 개 사과 苹果三个 아니고 우리 그동안 앞에서는 他吃苹果 했잖아요.
三个苹果。
이제는 많이 먹을 수 있어요. 他吃三个苹果.
他吃三个苹果。
선생님 그러면은요 두 잔 아까 이제 191쪽 맨 밑에 있는데 그 두 잔이 二杯가 아니라고요?
两杯。
그럼 22잔은 뭐예요?
22杯，12杯，
12잔은요? 그럼 82잔은요?
82杯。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지 아시겠죠?
네, 숫자 2일 때만.
10. 네, 그렇다고 또 12가 12杯는 아닙니다.
네.
12杯라고 합니다. 단독으로 쓰일 때만 양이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근데 중국은 사람도 개라 그러죠? 그죠? 그거 좀 해야 돼요. 그죠? 맞지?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한가?
네.
네. 그래서 한 명이 중국어로 아, 一个人.
一个人，
그럼 두 명이?
两个人，
그럼 여동생 두 명 제가 할게요. 两个人妹妹.
两个妹妹，
그러니까 人 대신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보통 많은 분들이 两个人妹妹 그러시는데 两个妹妹입니다. 선생님 4명.
四个老师，
이렇게. 엄마 둘.
两个妈妈。
요렇게. 나는 여동생 하나 있어요.
我有一个妹妹。
진준쌤은 솔직히 뭐 형제가 있다면 누구를 갖고 싶은지 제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맞춰볼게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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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妹妹, 姐姐, 아, 哥哥.
아닌데? 정말 아닌데? 형이 있으면 좋겠어요.
나를 형으로. 성준. 아, 同事. 아, 맞다.
<laughs> 어.
직장, 아, 우리 직장 동료지? 죄송합니다. 同事, 네, 죄송합니다.
아니, 성구현 쌤이 형이면 맨날 이런 얘기 하거든요. 동생을 밟아야 된다고 막 弟弟妹妹이러면서.
弟弟, 妹妹.
<laughs> 진짜.
근데 제가 실제로 못 밟아요. 싸움을 잘해서 제가 맞고 다닙니다. 弟弟,妹妹.
아.
아이고, 좋습니다. 그럼 오늘 마지막 남은 2분여 시간 동안에 이제 마지막 또 가족 오락관 몇 대 몇 할 때 몇입니다. 192점 몇 중국어로?
几
그럼 몇 개?
个
몇 개?
几个
几个 아니에요.
几个几个人？
몇 명? 음식점에서 많이 듣는 말이에요. 또 진준 선생님이 말한 건 지금 약간 좀 이제 리드미컬하게 말한 거고 또 几个人 이렇진 않아요. <laughs> 네, 几个人 빨리.
嗯，对，几个人，几个人，几本书？
몇 명이세요? 책 몇 권? 숫자가 먼저 오니까 예, 책 몇 권이라고 书几本이 아니라니까요.
네, 几本书。
几本书. 그럼 우리가 192쪽을 해보죠 뭐. 자, 你买几本书?
너 사다 몇 권 책 질문이기 때문에 너 책 몇 권 사니?
그렇지. 我买一本书。
나 산다 한 권 책.
자, 지금 여기서 숫자 1이 왜 사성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190페이지가 안 되는 겁니다. 190페이지요. 他吃几个包子?
他吃几个包子? 그는 먹다 몇 개 왕만두.
왕만두. 그렇죠. 他吃两个包子 하면은 두 개 먹는다.
또 그는 먹네 두 개의 왕만두.
그 몇 명이 중국어로 뭐라고요?
几个人？
그럼 몇 식구는요?
어?
몇 식구?
几口人？
사실 중국 분들한테는 저는 실제로 많이 안 썼던 말이에요. 왜?
음.
물어보나 마나 거의 세 식구거든요.
<laughs>
예, 네. 왜냐면 보통 独生子女라고 해서, 独生子女라 그래서 이제 뭐라 그러죠?
네.
한국말로 외동.
외동.
네, 그죠? <laughs> 예, 독자 아들, 독자 딸.
<laughs> 외동. 네.
그래서 独生子女라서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요새는 이제 물어볼 수 있어요. 왜?
네.
풀렸으니까 이제. 几口人.
几口人？
너네 집은 몇 식구를 가지고 있니?
你家有几口人？
근데 그 동사 뒤에 什么 기억해봐요.
네.
선생님 그냥 한번 해봐요.
예.
너네 집은 뭘 가지고 있니 해봐요. 그냥 해봐. 말이 안 되지만.
你家有什么？
너네 집은 무슨 사람을 가지고 있니?
你家有什么人？
여러분 모두가 뭐예요? 1번 예, 2번 都.
都
그렇죠. 부사의 위치는 동사 앞이죠.
앞에.
너네 집은 모두 무슨 사람을 가지고 있니?
你家都有什么人？
구성원 물어보는 겁니다. 선생님 살면서 써봤어요 이 말?
예.
你家都有什么人?
쓸 수 있어요. 근데 특정된 상황에 쓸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친구가 야, 저녁에 우리 집에 놀러 와 하고는 저녁에 우리 집에 밥 먹어 그러면 집에 누구누구 있어?
아, 진짜 가족 구성원 물어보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누가 있냐고.
어, 맞아 맞아.
야, 이거 괜찮다.
네, 你家都有什么人? 누구 있는데 이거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물어보면은 지금 집이라는 걸 알아요?
그럼 나한테 놀러 오라 그랬는데 你家都有什么人 했는데 지금 집에 없는 사람까지 얘기하는 애가 이상한 거지.
아, 그럼 우리가 책에 있는 가족 구성원 물어보는 건 조금 더 가볍게 물어볼 수 있는 거네요.
<laughs> 그쵸, 그쵸, 그쵸. 지금 집에 누구 있냐고.
아하. 그럼 아버지.
爸爸,
중국은 아빠 엄마라 그래요. 엄마, 남동생,
爸爸妈妈, 啊，弟弟
그리고 나.
和我和啊，我和你。
뭐뭐와 중국어로 나와 너. 我和你 하면은 살인자야. 마시는 거죠. 我和你 이렇게 해야죠. 그죠? 내가 너 마신다. 我和你 이건 아니죠. 我和 발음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아, 어렵다. 다음에 또 복습해야 되겠다, 선생님. 그죠? 是不是?
好啊。
네, 좋습니다. 지반. 오늘 같은 이 지금 녹음 파일은요, 계속 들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2번, 一杯,一个,一个人,几个人,几口人, 복습만이 살 길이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好的，你也辛苦了，拜拜。
好，再见。